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 읽기 창세기 37장, 마가복음 7장, 욥기 3장, 로마서 7장입니다. 첫 번째 창세기 37장 요셉의 꿈과 형제들의 시기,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창세기 37장은 요셉의 삶의 첫 번째 주요 사건을 다룹니다. 요셉은 야곱의 사랑을 특별히 받는 아들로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형제들의 시기를 샀습니다. 요셉이 꾼 두 가지 꿈, 곡식단이 절하는 꿈과 해, 달, 11별이 절하는 꿈, 이것은 그가 장차 높은 위치에 서게 될 하나님의 계획을 암시합니다. 그러나 형제들은 이 꿈 때문에 더욱 미워하였고 결국 요셉을 죽이려 하다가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은 20에 팔아 넘깁니다. 이 장은 하나님의 계획이 고난과 시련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점과 인간의 악의가 하나님의 섭리를 방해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창세기 37장 8절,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를 향한 사람들의 시기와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신뢰해야 합니다. 요셉은 형제들의 시기와 미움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그의 꿈은 결국 성취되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믿고 사람들의 반대 속에서도 믿음으로 인내하며 나아가야 함을 가르칩니다. 두 번째 본문 마가복음 7장입니다. 전통과 참된 정결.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마가복음 7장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외식적인 전통을 책망하시며 참된 정결에 대해 가르치시는 내용으로 시작됩니다. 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강조하며 손 씻기와 같은 외적 의식을 중시했지만 예수님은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고 책망하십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사람 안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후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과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고치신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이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장은 마음의 상태와 믿음의 본질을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마가복음 7장 20절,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외적인 전통이나 형식에 치우치지 않고 마음의 순결과 하나님께 대한 진정한 헌신을 추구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전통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중심을 두고 살아가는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외적인 모습보다 내면의 정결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시해야 함을 깨닫게 합니다. 세 번째 본문 욥기 3장 욥의 탄식과 고통의 고백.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욥기 3장은 욥이 자신의 고통 속에서 처음으로 탄식하며 자신의 출생을 저주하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그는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사내 아이를 베었다 하던 그 밤도 그리하였더라면 이라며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며 왜 고통 속에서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욥은 고난당한 자에게 죽는 것이 낫다는 극단적인 말을 하며 절망합니다. 이 장은 욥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지 못하고 고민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고난 중 인간의 한계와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는 믿음의 필요성을 반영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욥기 3장 10절에서 11절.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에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고통 가운데서도 자신의 감정을 하나님 앞에 솔직히 고백할 수 있음을 배워야 합니다. 욥은 깊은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 탄식하며 자신의 마음을 드러냈고, 이는 우리의 연약함과 고통마저도 하나님께서 이해하시고 받아주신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며 그분의 위로를 구해야 함을 배웁니다. 네 번째, 로마서 7장 율법과 죄, 내적 갈등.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로마서 7장은 율법과 죄의 관계 그리고 인간 내적 갈등을 다룹니다. 바울은 율법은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라고 율법의 본질을 강조하지만 죄가 율법을 통해 드러나며 인간이 죄의 지배를 받게 된다고 설명합니다. 그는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라고 고백하며 죄와 싸우는 내적 갈등을 토로합니다. 바울은 이 갈등의 해결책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고백하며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는 탄식을 통해 인간의 무력함을 인정합니다. 이 장은 율법의 역할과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로마서 7장 24절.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죄와의 싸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함을 배워야 합니다. 바울이 자신의 내적 갈등을 고백한 것은 우리에게 인간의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의 유혹과 갈등 가운데서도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거룩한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